국민의힘 이진숙 이십일 점 이 퍼센트, 김부겸 십오 점 육 퍼센트, 오차범위 내 접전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아무튼 네, 여기 있죠. 대구시장 예비후보 이진숙 이십일 퍼센트, 민주당의 김부겸 십오 점 육 퍼센트로 이진숙 후보가 오늘 발표된 리얼미터 여론조사 결과에서 나타났습니다. 이 부분 상세하게 좀 말씀드리면은요. 내년 전국 동시 지방선거가 열릴 예정인 가운데 대구시장 예상 후보 지지도 조사에서 이진숙 방통위원장과 김부겸 전 국무총리가 접전을 벌이는 것으로 나타났다. 접전을 벌이지만 그래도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이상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일 위로 나섰다라는 것이 오늘 핵심입니다. 리얼미터가 영남일보 의뢰로 대구시민 팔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차기 시장 후보 지지도 조사한 결과 국민의힘 후보로 예상되는 이 전 위원장이 이십일 점 이 퍼센트, 민주당의 김 전 총리가 십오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고 두 사람의 간격은 오 점 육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가 오차 범위 내인데 그 살짝 범위 내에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결국, 어, 두 사람에 이어가지고 주호영 의원도 한 팔 점 이 퍼센트, 추경호 의원도 한 육, 칠 점 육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는데요. 어, 정당 지지율로 하면은 국민의힘이 오십칠 점 육 퍼센트, 민주당이 이십오 점 사 퍼센트, 더블 스코어 차이로 국민의힘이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수행 지지도도 대구 경북에서는 긍정평가 삼십일 퍼센트, 부정평가 육십이 점 오 퍼센트로 앞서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이러한 부분을 보면서 전국의 민심이 서서히 이재명으로부터 떠나고 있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무튼 이런 것이, 어, 어, 말씀드린 것처럼 네네, 아이고 잠깐 예, 우리 연결에 좀 애로가 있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음, 적지 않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결국 김현지 여가부 장관도 날리더니만 이제는 이재명의 최측근 중에 하나인 이화영 전 경기지사에 대한 변호인까지 날려버리는 이런 괴력을 발휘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국감에 나오지 않는다고 도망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불러야 되지 않겠습니까? 조희대 국정감사, 이십일 세기판 인민재판, 여기가 캄보디아냐라는 외침이 귀에 쟁쟁합니다. 예상 적중, 박성재 법무장관에 대한 구속영장 기각 백 퍼센트 이후까지 최진녕티비에서 마쳤습니다. 이진숙 방통위원장, 대구시장 선거 나오시면은 당신은 내년도 대구시장이십니다. 어떤 선택을 하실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날씨 너무너무 좋습니다. 우리 띵동님들, 최진녕티비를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 어, 저희가 지금 이제 거의 십삼만에 다가오고 있는데요. 저희도 우리 교회에서 교인 배가 운동하듯이 우리 최진녕티비 구독자 배가 운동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우리 띵동님들 중에, 구독자님들 중에, 어, 회원님 한 분 이상 모시고 와서 하시는 분들한테 인증해 주시면은 제가 커피 쿠폰을 팍팍 쏘는 이벤트를 선착순 열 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아시다시피 우리 카카오톡에 최진녕티비 브이아이피 방이 있습니다. 어, 거기 링크 우리 걸어 둘 테니까요. 링크를 타고 해서 한 명 이상 우리 그 딩동님들 가입시키고 구독시키면은 인증으로 해 주실 경우에는 어, 최, 최진녕티비, 저 최진영으로 이름으로 우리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검색을 하면은 다 나옵니다. 거기에 들어오셔가지고 내용들 살펴주신다고 하면은 저희가 선착순 우리 열 분께 커피 쿠폰 빠방 쏘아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름도 지나고 가을입니다. 따뜻한 아메리카노가 땡기는 시절 아니겠습니까? 띵동님도 늘리고 따뜻한 아메리카노도 한 잔 드실 기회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최진영의 시사 로켓 배송이었고요. 내용이 좋으셨다면 휴대폰 꺼내셔서 바탕화면 두 번 똑똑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최진영티비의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 충성.